자, 오늘은 2021년 4월 13일, 지금 현재 시간으로 러시아 시간으로는 2시입니다. 여기는 러시아 대학교인데, 예. 우리나라 대학교하고는 천지 차이네요. <laughs> 지금 러시아 대학교 안에 들어가 있는데, 지금 등하교 지금 되는가 봅니다. 지금. 근데 여기 대학교에 와봐도 교사나 뭐 부모님이나 학생들이나, 예, 우리나라하고는 천지 차이죠 지금. 예. 예. 우리나라 아이들이 이 학교에서 아마 이렇게 지금 뭐 뛰어놀지도 못하고 있을 겁니다. 자유롭지 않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. 예. 근데 보시다시피 인원 많죠. 근데 마스크 낀 사람 있습니까? 아무도 없습니다. 예. 자유분방하죠. 예. 내가 지금 러시아 온 지가 20여일이 돼 가는데 40일 동안 있을 겁니다. 20여일이 돼 가는데 <laughs> 러시아를 제가 뭐 한두 번 온 것도 아닌데, 항상 왔을 때 느낌은 공산주의라는 반공산주의자 나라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. 여기가. 예. <laughs> 전혀 뭐 다른 나라, 내가 다른 나라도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, 일단 뭐 한국 사람이 다른 나라, 또 뭐 동남아 그쪽으로 가면, 외국 사람들 막 동남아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막 쳐다보죠, 걸어다니면. 근데 여기는 <laughs> 내가 걸어다녀도 아무도 저를 <laughs> 보지를 않습니다. 예. 근데 참 어떻게 보면 참 그게 좀 편할 때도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 러시아라는 나라가 노숙자도 없고, 예, 우리나라 같이. 예.
참 희한합니다. 그렇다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도 아니고, 예, 여기도 말 그대로 상위 몇 프로입니다. 예. 아까도 보시다시피 여기도 좋은 차 많이 끌고 다닙니다, 사람들. 근데 그 사람들 해봤자 상위 몇 프로밖에 안 됩니다. 예. 참, 어떻게 해가지고 이 나라 사람들은 밥을 먹고 사는지도 모르겠어요. 예. 뭐 여기도 한 달에 월급 해봤자 5, 60만 원밖에 안 됩니다. 예. 일반적으로 일할 때. 예. 근데 <laughs> 한 달 비용이 60만 원일 경우 택시 타고 오라면 <laughs> 70만 원이 들어간답니다. 예. 버는 것보다 쓰는 비용이 더 많죠. <laughs> 근데 그 소리 듣고 참 웃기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, 내가. 예. 참 날씨는 지금 한국 날씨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기 날씨는 참 화창하고 진짜 좋습니다. 내가 진짜 이 더울 정도로 이제 느낄 정도로 지금 내가 긴 옷을 입고 왔는데 반팔로 접었습니다. 지금 너무 더워서 날씨가. 예, 지금 한 22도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, 예, 여기가 지금 영상 한 22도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예. 예. 보시다시피 저도 이제 처음에 이때 이 러시아 대학교로 왔는데 다운타운에 갔을 때하고 이 러시아에 지금 대학에 <laughs> 왔을 때하고 천지 차이네요. <laughs> 사람들이 보는 게. 다운타운 갔을 때는 모르겠던데 <laughs> 여기 대학교 오니까 이분 아가씨들이 상당히 많네요. <laughs> 참 자유롭습니다. 현재 여기 러시아가. 예, 부럽습니다. 언제 우리나라는 정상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. 예. 5월달까지 일단은 영업을 제한을 해놨는데 좀 5월달에는 좀 정상화가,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정상화가 될 수 있도록 좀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노력도 좀 하고, 예, 좀 국민들도 좀 더 이상 걱정 없이 조금 더 자유스럽게 움직이면 가며, 예, 또한 자영업자들도 더 걱정 없이, 예, 옛날같이 회복하여, 예, 열심히 좀 일반 생활로 좀 돌아갔으면 하는 바입니다. 예. 그럼 여기서 오늘은 동영상 끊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